디도서 삼 장을 읽었습니다. 디도서 목회 서신 마지막 장 디도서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바울 사도는 디도에게 각계각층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을 어떻게 대할 것이고 어떻게 양육할 것이고 한 것에 대해서 일 장과 이 장에서 교회에서 또 사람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모양으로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자, 이 세상, 이 삼 장에서는 우리 불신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자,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줘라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행위에 대해 자꾸 얘기하면 아, 뭐 그 율법주의 아니냐고. 아니에요. 오늘 우리들 자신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성령의 성품을 담게 돼 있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는데 내가 <clears throat> 있다고 하면서 사실 세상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성품이 하나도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리스도의 영이, 주의 성령이 내 안에 있는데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과 성품과 우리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움과 성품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이루어지면 그럼 밖으로 표현되고 나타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게 꼭 뭐 율법입니까? 이것이 무슨 행위 뭐 이런 얘기, 어, 뭐 행위로 구원받냐. 이, 이게 아니에요. 우리들 성품이 바뀌는 거예요. 응? <clears throat> 사람마다 자기 성품이 있듯이 그 성품을 바꿀 수가 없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오면 그리스도의 영이 나, 나의 성품을 바꾸고 그리스도 주의 성품을 닮아가서 지식에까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닮아가고 생각이 닮아가고 우리의 모든 모양들이 닮아가셔서 내 안의 변화가 이제는 밖으로 나타나서 우리의 모습도 우리들의 행하는 일들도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자꾸 자꾸 바꿔지는 거예요. 바뀌어지고 달라지고 변화되어지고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거나 일하는 것들이 자꾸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바꿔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아, 정말 저 사람을 보니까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저 사람을 보니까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자가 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도록 만들어서 우리 때문에 보는 사람이 우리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이것이 삶의 전도요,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행하라 그러면 그걸 꼭 율법에다 비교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예. 예. 어, 율법보다도 더 위대하신 우리 주님의 그 성품을 우리는 닮은 자가 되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변화돼가는 모습을 볼 때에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예. 이러한 그리스도를 품은, 그리스도를 안에 있는, 예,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오늘 우리의 모습, 예, 이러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삼 장 일 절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예, 이 통치자들, 지도자들을, 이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우리가 막 그냥 압박을 가하고 그냥 평론을 하고 잘못됐다고 그러고 막 자꾸 그러면 그 사람이요, 어? 과연 그 말을 듣고 아, 내가 잘못됐구나, 그래서 내가 고쳐야 되겠네, 그러겠냐고요. 예? 그런 정치인 하나도 없어요. 그런 통치자 하나도 없어요. 예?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그 사람이 아무리 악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좋은 점을 보고서는 자꾸 칭찬해 주는 거예요. 자꾸 그냥 칭찬하고, 그리고 폄훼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뭐 너 이러니 저러니 너는 뭐 이러냐 저러니 이러면요, 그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더 악을 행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잘못한 것은 가만 놔두고 잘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언제든지. 아, 그분이 막 계속 칭찬해 주는 거, 아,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아, 참 그런 거 보니까 정말 멋있어. 정말 잘해. 하고 자꾸 칭찬해 줘봐요. 그러면 못된 짓은 점점 줄어들 것이고 좋은 점은 자꾸 자꾸 잘하게 될 것이고, 사람이 자존심이 깎이면 그보다도 더 어, 나쁜 게 없거든요. 이 자존심만 깎였다면 그냥 폭력이 나오고 문제가 터지고 막 그래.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간에도 자존심을 깎는 일을 하면 그, 그 부분은 깨지게 돼 있어요. 서로 싸우는 게. 밤낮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 좀 칭찬 좀 하라고요. 칭찬 좀 하는 거예요. 예? 아, 잘못한 것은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고 잘한 것에 대해서는 자꾸 칭찬을 해줘. 그러면 그 사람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아, 그 사람의 마음이 좋아지고 그럴 때 내 의견에는 이런 것은 이렇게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화를 내도 잘못된 것도 어때요? 스스로 고치게 돼 있어요. 겉에서는 아, 아니야 그러더라도 나중에 뒤돌았으면 그걸 생각을 해요. 그러고서는 아, 그 부분은 내가 잘못된 것이 있구나 해가지고 자신이 그걸 고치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그렇게 말하지 않고, 아, 당신은 밤낮 그 모양 그 꼴이고 밤낮 그렇게 하고, 아, 무슨 일을 저질러도 밤낮 그렇게 하냐 그러면 어때요? 화딱지가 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니는 뭐 잘났니 샘나니 하면서 두들겨 패고 폭력이 나오고 욕이 나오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이고 또 이제 불평하냐. 저런 못된 인간하고 내가 산다고 그러면서 밤낮 싸우는 거예요. 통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잘한 걸 자꾸 칭찬해주고 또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어, 하면서 이제 밤낮 그냥 잘못했다고만 해봐요. 그러면 그 사람은 화가 나가지고 원수가 되는 거예요. 원수가 돼. 예, 통치자들은 힘이 있잖아요. 그 원수가 되고 나면 언제든지 그 사람이 흠이 없겠어요. 흠이 있으면 잡아들이는 거예요. 예, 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 그것을 우리는 모르고 그냥 원망하고 불평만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오늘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요. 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것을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 예, 우린 온유함을 나타내야 돼요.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야 돼요. 성도는 온유한 자예요. 그래서 예수님 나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잖아요. 예, 사람 앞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자는 절대로 어떤 사람도 그를 무너지지 않게, 그를 갖다 핍박하거나 그를 학대하지는 않아요. 온유하고 겸손한 자. 근데 교만해가지고 나는 너보다 낫다, 그냥 그리고 덤벼들었다가는 그냥 박살 나는 거예요. 예, 이런, 그래서 하나님, 우리 주님은 늘 온유하고 겸손한 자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이 발을 닦아주잖아요. 발을 닦아주시잖아요. 그런 마음의 자세로 살아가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아, 우리가 사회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보기에 정말 내가 보기에 나보다 좀 못한 것 같을지라도 그를 잘 섬겨주면 그가 어때요? 에? 그가 나를 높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해. 뭐 섬겨주고 또 섬겨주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관용과 범사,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 예. 예, 때때로 정말 신경질 나고 화가 나고 그럴 때도 많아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래도 어때요? 좀 참고 또 참고 한 번 참고 또 참고. 예. 근데 우리는 더 이상 못 참아! 이렇게 되는 거지. 더 이상 못 참아. 예. 이게 이제 우리 인간이에요. 어쩔 수 없는 인간이에요. 예. 근데 거기다 한 번 더 우리가 견뎌낸다고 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럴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였어요. 예, 어리석은 자요. 여기 있잖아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그렇죠? 오늘 우리 본성이 이래요. 본성이. 본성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 주님이 자비하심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무로 하셨나니. 예, 우리가 뭐 의로운 거 잘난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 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구원했다, 넌 자, 내 자녀다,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 오히려 당신이 어때요? 피로, 당신의 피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정결케 만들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렇다고 인정을 해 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정말 의인이 된 거냐? 아니에요. 나는 의인이 아니에요. 언제나 내 속에는 수없이 많은 악이 있고 죄가 있고 불평과 불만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어때요? 나를 씻어서 다 씻어 놓으시고, 아, 너는 의롭다. 너는 의로워 하고 이렇게 인정을 해 주신다니까 자꾸. 그죠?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게 의로운 줄 알고 제 잘났다고 그냥 떠들어대고 그렇지. 그러다가 폭 꼬꾸라지는 거예요. 폭 꼬꾸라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돼야 돼요. 믿습니까? 예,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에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자지. 내가 무슨 의가 있어요. 주님은 늘 씻어주시거든. 늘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예, 성령을 우리에게 부으사 새롭게 하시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리로 와, 이쪽으로 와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자꾸 가르쳐 주는데 아직도 내 고집이 남아가지고, 아, 그건 아닌데요. 아, 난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난 그건 아닌데요 하면서 자꾸 내 생각을 내고 내 드러내고 나 자신을 어떻게 해오려고 그러고 또 속이 상해가지고 부글부글 끓기도 하고, 이, 이, 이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졌다면 이거 끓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그냥 막 부글부글 끓거든. 끓으니 속이 상해가지고 이 마음이 상해. 이 결국은 누가 상하는 거예요? 내가 상하는 거거든. <laughs> 내가 상하는. 우리 주님은 무슨 일을 만나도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으니 오늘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기뻐하자고요. 기뻐하자고요.
그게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더라도 그냥 우리는 허허 웃어. 네, 감사하고 기뻐하고 안 되겠으면 주여 어찌하오리까 <laughs> 기도하고, 예, 그러면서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고 우리 주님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으니까 저 사람이 욕을 하든지 뭐 하든지 비판을 하든지 판단하든지 그것들이 내가 속이 상하면 안 돼. 상하면 내가 상하는 거지 그 사람이 상하는 건 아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상하는 게 아니고 내가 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말한 것에 대해 내가 속을 꾸리면 내가 상하는 거거든요. 그러지 마요. 아, 하나님 말씀대로. 아니, 그거 생각하지 말고 기뻐, 하하하하 웃고, 아, 그 뭐라고 했든 간에, 한번, 아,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고 생각하는 거 버리고 나는 주님 앞에서 그냥 기쁘다. 할렐루야, 감사. 근데 속이 너무 힘들어. 그러면 기도해. 하나님, 그놈이 말이요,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거든. 저놈이 저렇게 얘기했거든. 아, 이거 내가 못 살는지 모르겠네. 내 마음 편하게 저거, 저, 저 마음을 갖다 바꿔주든지, 안 되면 그냥 한 대 때려주든지, 하나님 좀 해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막 소리 지르든지 야단을 하든지 그냥 하세요. 하나님께 가서는 무슨 얘기를 해도 괜찮아. 그렇게 퍼붓고 나면 내 마음도 시원해지겠지만, 하나님이 그럼 그러지. 야, 너는 어떠냐? 너는 하고 <laughs> 우리 자신을 깨닫게 돼서 내가 또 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만들어 주셔요. 할렐루야. 그러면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아이고 주님 내가 미련하고 곰탱이 같아요. 또 우리가 회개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밤낮 곰탱이 같은 짓을 해. 미련 떨어. 예. 이, 이 참, 이 고쳐, 고쳐질 수가 없어요. 안 고쳐져. 왜? 나는 인간이고 내 속에는 이 악이 존재하고 내 주변에 나를 이렇게 그냥 괴롭히는 것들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지 못해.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오늘도 나에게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에게 오늘도 새 힘을 주시고 이길 수 있는 용기와 능력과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아니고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나이다. 나는 인간일 뿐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 앞에 늘 그렇게 고백하면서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면 된다면, 드리기, 드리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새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북돋아 주시고 또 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기 그러잖아요. 육 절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어떻게 풍성히 부어주사. 풍성히 부어주사. 날마다 날마다 주님 부어주셔야 돼. 오늘 아침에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풍성히 날마다 날마다 부어주셔야 돼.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내 힘 가지고 내 뭐 지식 가지고 내 능력 갖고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내가요 나를 주장하려고 아무리 애써도 안 되더라고. 근데 주님을 한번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또 그것이 사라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래 또 다시 일어나야지, 이런 용기가 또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성령을 날마다 부어주셔야 돼. 아, 순간순간마다 계속 부어주셔야 돼. 할렐루야. 아, 그래야 내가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모습대로 걸어가. 그래도 또 누가 뭐라고 말하면 속이 그냥 부글부글 끓어. 아이, 또 그냥, 예? 그런 거 보면 그 사람이 또 미워져. 하, 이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들 자신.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돼. 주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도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예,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서 영생의 소망의, 음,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상속자가 되게 우리를 만드시려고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아, 바울은 그, 미, 이 말이 미쁘도다. 이 말이 미쁘다. 이게 멋있는 말씀. 이게 멋있는 말이에요. 그렇죠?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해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다. 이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사람들이 유익한 것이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다 말이에요. 근데 그러나 여기 보니까 어리석은 음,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러면도 어리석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뭐가 있어요? 변론, 족보 이야기, 족보 이야기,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고 헛된 것이라. 이게 미련 맞은 사람은 이런 것에 그냥 매여가지고 계속 다투고 싸우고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그것 때문에 싸우고 다퉈요. 예. 이단에 속한 자를 한두 번 훈계하라. 예. 한 후에 멀리하라. 이런 사람하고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옳고 졌다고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나를 상하게 하고 그 상대방을 상하게 하고 분쟁하게 하고 다투게 하는 것이니까 멀리하라 이거예요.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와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예, 그런 사람을 한두 번 권면했는데 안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럼 그 사람 싸워야 돼? 다퉈야 돼? 뭐 네가 잘났느니 잘 못났느니 싸워야 돼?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누가 상하냐? 내가 상하는 거예요. 상대방도 상처를 받겠지만 나 자신이 상하는 거예요. 내가 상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상한, 마음이 상하면 육신도 상하게 돼 있어요.
우리 내 마음이 상해지면 정신과 모든 삶이 상해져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 이거야. 상하지 말라 이거야. 아, 속상해. 이 벌써 속상해 하는 말 속에 내가 상했다는 거예요. 상처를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생각이 온통 거기 흐트러져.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거기에 연연하지 마. 너 항상 그냥 기뻐하고 감사만 하고 제일 속상하면 기도해. 기도해. 그럼 내가 들어줄게. 주님 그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구하고 찾고 두드려. 어, 너 속상해하지 말고 나한테 다 맡겨. 다 맡겨. 우리 주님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냥 좀 어, 하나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laughs> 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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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러고 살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요, 너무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는 사람은 정신 헷가닥 돌아요. 돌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것이 우리의 본, 본성적인 어떻게 삶에 대한 생의 하나의 그 욕구라고 할까요? 하나의 살기 위한 방편이에요. 그 사람이 그 문제에 부딪혀 있으면 못 살거든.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으니까. 그러니까 헷가닥 정신이 돌아서 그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고 어때요? 내 자신이 살기 위해서 그냥 다 진짜 감, 저기 웃으면서 살잖아. 진짜 <laughs> 그냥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생존 산다고 하는 욕구가 엄청나게 강한 건데, 이거 강한 것을 갖다가 내 스스로가 상처를 주어서 내 생명을 단축시키는 사람은 진짜 멍청한 사람. 예. 오늘 우리가 그러지 말고 어려운 당하면 그냥 하하하하, 예, 뭐 하나님이 아시니까, 예, 그거에 걱정할 것도 없고 웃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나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저 사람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 그러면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도 안 되지. 그래도 그래도 속은 상하지. <laughs> 이게 우리의 멍청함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렇지만 해야지. 그러니까 성령 부어주시고, 아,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안 됩니다. 부어주시오. 부어주시오. 예. 십이 절 내가 아데마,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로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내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예, 그래 좋은 열매가 맺는 자가 되어야 돼요. 예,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어떠한 삶을 통해 우리의 행함을 통해 베풀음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물질이 허탄한 곳에 흘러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좋은 곳에 써서 그곳에서 열매가 맺혀지도록 우리는 밀어주고 또 협조해주고 같이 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요. 오늘도 서로 문안하고 서로 격려하며, 우리 인생은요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존재예요. 아무리 말을 듣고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줘도 속이 상할 때는 상하는 거고, 화가 날 때는 화가 나고, 미운 건 미운 거거든. 계속 그렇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서로 격려해 줘야 돼요. 서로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함께하고, 그리고 우리 축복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래서 서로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도록, 은혜가 넘쳐나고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서로가 격려해주고 서로가 붙들어주고 서로가 기도해주고, 우리들 스스로 늘 주여 이 아침에도 성령 충만, 그리고 주님 안수해 주시오. 주님이 붙들어 주셔야 난 설 수 있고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계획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고 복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사 내가 안수하옵소서. 성령 충만 주시오. 또 은혜 충만 주시고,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 늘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해서 오늘도 그저 하하하하 웃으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예, 그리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멋지게 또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